그야말로 이 멀고도 험한 길이 배틀 제왕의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그래도 이 팀만큼 배틀 제왕과 인연이 없는 팀이 또 있을까 싶은 어, 그런 팀이 있습니다.
네.
어떤 팀인지 좀 감이 잡히세요?
딱 잡힙니다.
네.
아, 근데 이 전적은 무지막지합니다.
그렇죠.
이십구 전 십삼 승 십육 패.
네. 제가
하지만 또 이게 최다 출전은 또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 확인을 해보니까요. 백 회 출전 기준으로 삼십구 전 이십오 승 십사 패의 런지가 최다 출전 기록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네.
이 위가 삼십팔 전 이십 승 십팔 패의 돌격이고요. 삼 위가 삼십오 전 이십삼 승 십이 패 사방불패투, 사 위가 삼십 전 십칠 승 십삼 패의 백러시, 이렇게 다섯 팀이 가장 최다 출전을 했네요.
네.
네.
근데 말이죠. 어, 최다 출전 일 위부터 사 위까지는 그래도 모두 배틀 제왕을 좀 해봤다 이거예요. 한 번이라도 해봤다 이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하지만 오 위인 이 팀, 이십구 전 십삼 승 십육 패의 기록을 가졌지만 단 한 번도 배틀 제왕의 영예를 얻은 적이 없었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쉬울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무관의 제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 어, 있을 것 같은데, 배틀 제왕 언젠가 하고 말 거야 라는 정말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팀입니다. 한계는 없다. 무한한 팀을 저희가 찾아가 봤습니다.
무한한 힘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협성대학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한한 힘의 작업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계는 없다. 무한한 힘.
어, 지난번 런지 블레이드와 경기 이후 지금 작업실에서 쉬고 있습니다.
로봇파워 제구십팔 회 대회가 끝난 후 무한한 힘은 현재 휴식 중. 이런 여기저기 상처투성이인데 그날의 힘겨웠던 대결이 눈앞에 생생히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배틀 제왕이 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무한한 힘. 그들의 뜨거운 열정이 더운 날씨도 무색하게 만드는데요.
어, 가장 최근에 싸운 괴물 경기가 생각나는데요. 그 경기 당시 저희가 그 생각했던 작전을 펴지 못하고 무리한 그 돌진으로 인해서 쉽게 진 게 가장 아쉽습니다.
무한한 힘을 배틀 제왕으로 만들기 위해 완벽한 수리는 필수. 하나씩 하나씩 분해를 시작했는데,
네, 안녕.
어? 아니, 이 낯익은 얼굴은? 애기의 강민구 선수 아닌가요? 항상 바쁜 생활에 쫓기는 선배와 후배, 그래도 전화 한 통하면 언제나 쏜살같이 달려온다는데,
아, 선배님의 그 팀명은 무한한 힘이지만은 저희는 무한한 도전의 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실력보다는 그런 무한한 도전에 대해서 많이 배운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선후배이자 라이벌인 두 팀, 그래도 경기장 밖에서는 이렇게 다정하답니다.
아, 드디어 수리가 끝났습니다.
짜잔! 드디어 완성! 우와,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네요. 미래의 배틀 제왕 틀림없겠죠?
언제나 변함없는 모습으로 화끈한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배틀제왕 기다려! 한계는 없다. 무한한 힘 파이팅!
경기 시작합니다.
자,
어, 네.
아, 지금 바로 무한한 힘이 바로 공격 들어가고 있죠?
네. 아, 사실 지금 그 랩터 같은 경우는 회전 무기가 보호대도 되면서 아, 회전 공격 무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지금 그
네. 네. 어! 자, 무한한 힘이 이런 하우스 로보 마당새 돌진을 해버렸어요.
네. 네. 아, 저건 좀 실수인 것 같죠?
네.
아직 안 써야
어!
아, 랩터!
되기 때문에.
자, 밑으로 파고 들었는데 오히려 무한한 힘에 밀어붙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랩터가 역시 사륜구동이라 그런지 좀 힘이 있어요.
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달려든데 근데 랩터 같은 경우에는요, 회전을 하는 게
네.
아, 점프를.
아닌가요?
아, 회전을 하는데 지금은 굳이 그러니까 그 충격을 회전으로 인해서 주지는 않겠다 이런 아마 전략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무한한 힘 같은 경우는 그 뒤, 뒤쪽에 있는 그 주륜보다 앞쪽에 그 보조바퀴와의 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가속을 하면 여기 앞쪽에 들썩들썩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네. 네.
아, 지금 말이죠.
네.
네네.
제가 볼 때 랩터가, 아, 좀 움직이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움직임이 없는 상태로 지금 밀려가기 시작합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지금 이 무한한 힘이 랩터를 저 함정에 빠뜨리려는 그런 작전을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자, 지금 제가 볼 때는 공격 방향을 저 앞쪽으로 말고 저 뒤쪽으로, 그, 그렇죠.
네. 방향을 틀어, 틀는 게 좋겠다.
자시, 자신의 그 뒤쪽 방향으로 해서 저 랩터를 밀면 되지 않을까.
네.
아, 네.
아, 지금, 아, 아, 제, 아,
<laughs> 바로 그렇게 실천을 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죠.
예.
자, 아무래도요, 이 안에 바퀴가 숨어져 있기 때문에 방향이, 방향이 어느 쪽인지.
아, 지금, 예, 예, 어. 시작합니다. 아, 스핀킹.
예, 회전무게 가속하고 있죠.
지금, 네.
싱킹의 위쪽 커버가 약간 좀 뜯어진 상태인데요. 아, 지금 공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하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 역시 무한한 힘의 어떤 그 돌격 저력이 대단한데요.
아, 두 번째. 네, 저력이, 예. 네, 저력이 좀 느껴지는 그런 분위기였죠.
네, 자, 스핀킹 오늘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예, 무한한 힘. 순간적으로 기둥이 한번 놀래봤고요.
네, 아유,
<laughs>
자, 지금 근데 회전이 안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쵸.
아, 지금 뭐, 뭐 문제가 있나요?
아, 지금, 네, 충격에 의해서 지금 회전무기가 제대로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지금 무한한님 불안불안한데요. 조종 기술이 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함정 쪽에 빠질까도 지금 약간 걱정이 되고요.
네네. 네. 그렇죠.
기둥에도 한번 전복될 뻔했어요.
아, 지금, 아, 무한한 힘이 말이죠. 스피킹을.
이야, 스피킹 위로 지금 올라타려고 하는 지금 무한한 힘.
자, 지금 점점 스피킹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냥 열세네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저렇게 지금 회전무게가 돌아가지 않는 상황에서는 아, 아까 그 좀 전에 경기 양상에서 보셨다시피 뒤쪽 부분으로 해서 그 함정으로 밀어넣는 그런 방법도 좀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저는 스피킹 같은 경우에 지금 고, 공격 무기가 고장나면서 움직이지 못하면서, 아!
네, 공격 중지, 네, 선언이 이루어졌죠.
네. 자, 지금 봤을 때 아무래도 힘도 밀기가 좀, 아! 그대로 무한한님이 함정 쪽으로 밀어붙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되면은
방향을 잘 잡아야 돼요. 자, 방향을 잘 잡.
아, 방향 잡았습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자, 무한한 힘. 자, 그야말로 무한한 힘을, 자, 딱정벌레에게, 어, 이 파워는 굉장한데요.
오, 이 소리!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딱정벌레 약간 긴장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정면 충돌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것도 좋죠.
피해야 되겠죠?
자, 딱정벌레는 이제 옆면, 측면, 후면.
와!
아, 이 무서워서 접근, 자, 등을 보여주면 안 돼요. 자, 저게 작전일 수도 있죠.
예,
오, 피해갔어요, 피해갔어요.
자, 뒤쪽에 지금,
리프트를 사용 안 하나요?
아, 딱정벌레의 움직임이 그렇게 시원스럽지가 않거든요.
네. 자, 지금 패자부활전에서 아주 멋진 모습 보여주셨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네.
자, 이 틈을 타서 공격을 계속하는 무한한 힘.
없네요. 자, 지난 경기에서 보였던 그 용맹한 모습이 안 보입니다.
아. 자, 이렇게 측면 공격받고 있는 딱정벌레. 아, 소리가.
야, 소리에서 먼저 제압.
아!
한 번에 전복이 이루어졌고요.
자, 딱정벌레 그대로 전복되면서 공격 중지에 선언됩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움직일 수 없는 딱정벌레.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마감하게 되나요?
아, 네,
네.
자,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진행이 안 되네요.
글쎄 말입니다. 아, 멋졌던 모습을 다시 한번 봤으면 했는데.
네. 자, 패자부활전의 멋진 모습.
네.
하지만 이렇게 경기가 끝나갑니다.
아, 아, 마무리 들어가는군요.
자, 마무리까지 지려는 것 같습니다.
함정 쪽으로 이제 몰아넣으면서 경기를 끝을 내겠다 이건데요. 자, 이제 이렇게 또 마무리 짓겠다고 했을 때, 그렇죠.
자, 경기 시작합니다.
네, 자, 두 팀.
자, 자,
오, 먼저 뮤턴트가 살짝 앞으로 나가고 있어요.
그렇죠.
자, 먼저
자,
어.
접근전은
꿈쩍없는 무한한 팀.
일단은 정찰의 의미가 서로 있겠죠.
무한한 힘. 아, 네.
자, 무한한 힘! 깜짝 놀랐어요.
땅에서 뭐 한 일 미터 가까이 치솟았어요.
와. 그러니까요.
어, 자, 무한한 힘 일단 그 힘을 보여주긴 했어요.
아!
자, 날아갔죠?
날아갔어요.
이럴 수가!
부품이 저 멀리 날아갔습니다.
아, 빠졌어요.
이가 한국에 빠져나갔어요.
와, 이거 무한한 힘
자, 이게 웬일입니까?
자, 데미지 엄청난데요.
제대로 무한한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공격 중지 명령 들어올지 모르겠죠?
와! 와, 이거
자, 이거 완전히 박살을 내는데요.
앞으로 겨우 가고 있어요, 겨우. 어!
자,
자, 이거 완전 경기 포기해야 되겠어요.
와, 이거 어떡하죠?
어디 나를 지목하냐 이 얘기죠.
뮤턴트!
그렇죠.
그렇죠. 자존심 상했다 이거죠.
아, 자, 무한한 힘, 그 축적된 힘을 오늘 이 자리 이 라운드 첫 번째 경기에서 펼칩니다.
아. 와, 강력. 정말
그렇죠.
자, 이거,
강력합니다. 더 이상 움직이기 힘들 것
그렇죠.
자,
같은데요?
아, 지금 저 떨어져 나간 바퀴의 모습이 참 애처롭게 느껴지고.
자, 경기를 일단은, 자, 공격 중지 명령은 떨어뜨리고요.
그러니까요.
상대 로봇을 보호하기 위함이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징크스는 그대로 이어지게 되고요.
그러네요.
그렇죠.
오늘 날 잡으러 왔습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무한한 힘. 삼.
자, 경기 끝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사실 뭐 조금 섣부르게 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블랙원은 사각 회전 드럼이 사거리가 짧거든요.
네.
뒤를 잡아야 돼요.
자, 시작됐어요.
뒤를.
자, 불기둥 조심해야죠.
아!
아,
자.
했는데요. 뒤집혀도 가능하죠.
네, 뭐 문제는 없어요.
와, 잘 빠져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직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뒤집혀도 구동은 가능합니다.
네.
자, 일단 블랙워도 일단 한번 좀 경기를 풀어가려면 공격 포인트를 잡아야 되거든요.
자, 무한한님이 자, 회전 드럼이 가속이 붙으면 무서워지거든요.
오, 소리만 들어도 무섭습니다.
자, 이 바, 그렇죠.
아, 데미지 옆쪽에 충격을 받고요.
자, 옆면이 완전히 갈릴 것 같은데요? 네.
자, 블랙홀 첫 출전에 사실 긴장을 많이 하고 겁을 많이 먹고 있었어요.
자, 지금 또 돌아가기 시작하는, 자, 무한한 힘.
네.
아, 피해야죠, 피해야죠. 자, 정면으로 상대해줄 필요 없어요.
무한한 힘을 계속 공격을 했는데!
아,
아, 무한한 힘. 자, 엄청난 힘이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 일 분 삼십 초 정도 지났습니다.
이거는 전쟁에서 총을 뺏겼어요.
오!
자, 또다시 집어넣는.
전혀 움직이지 못하나요?
자, 공격 중지 명령 떨어지죠?
네.
네. 자.
자, 경기 기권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자, 무한한 힘의 파워를, 자, 으라차차가 어떻게, 자, 피해가면서 공격을 할
그렇죠.
네.
것인지.
완,
자,
격돌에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었지만, 네.
다행히 리프트는 손상이 없, 아하!
뒤집어졌어요.
자, 스스로가 일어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와, 이거
근데 리프트 쪽에 손상을 많이 입었거든요.
자, 마무리 집니다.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무한한 힘 함정으로 마무리 짓네요.
와, 함정으로 밀어넣나요?
공격 중지는 이미 떨어졌고,
자, 마무리를 짓겠다는 의사를 표현을 한 거죠.
네, 기거.
그렇죠.
자, 함정에, 자, 리프트와,
자, 함정에 커서 안 들어가요.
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성공합니다.